하, 이게 누구야? 데히야잖아. 반년 동안 어떻게 코빼기도 안 볼 수가 있어? 호마야니 가문에서 경호원으로 있다는 말은 들었어. <laughs> 옛날에는 경호원 일이 싫다고 하지 않았나?
적응하고 나니 괜찮더라고요. 사장님, 메뉴판 좀 주세요.
오케이. 에? 혹시 이분이 호마야니 가문의 아가씨? 아가씨가 이렇게 직접 행차하시다니 저희 가게 최고의 요리를 준비하겠습니다.
사장님, 고맙지만 괜찮아요. 제가 지금 돈 쓸 곳은 많은데 가지고 있는 돈이 별로 없어서 최대한 절약해야 하거든요. 아, 이 두 사람에게는 최고의 요리를 준비해주세요. 제 새로운 친구들에게 대접하고 싶네요.
맞아. 작은 쿠사나리 화신에 대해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정말 고마운걸.
그럼 코코넛 수탄 전병은 어떤가? 우리 가게 시그니처 메뉴인데 가격도 저렴해. 저기 저분들이 드시고 있는 음식이야.
으, 거뭇거뭇하고 푸석푸석해 보여. 저건 안 먹을래. 뭐, 나도 취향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 두냐르자드, 수메르 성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봤는데 다들 작은 쿠사나리 화신한테 관심이 없었어. 넌 어떻게 하다가 그의 신도가 된 거야?
페이몬, 네가 전에 풀의 신을 만나는 법을 아냐고 물었지. 방법은 모르지만 난 내가 풀의 신을 만난 적이 있다고 생각해.
에? 정말?
어릴 때 몸이 많이 아파서 대부분 시간을 방에 누워있곤 했어. 어머니와 아버지는 내 병을 고치기 위해 노력하셨지만 이 모습으로는 친구도 사귈 수 없었고 허공에서도 아무런 지식을 얻을 수 없었지. 어렸을 때 난 꿈도 없고 아무런 기대도 없었어. 그러다 한 번은 심하게 아파서 며칠 동안 깨어나질 못했지. 어느 날 밤이었는데 정신 차리니까 방에 아무도 없더라고. 정말 무서웠는데 움직일 수도 없고 소리내 울 수도 없었어. 그 순간 머릿속에서 불가사의한 목소리가 들렸고 그 목소리는 내게 말했어. 두냐르자드, 이제 무서워하지 말고 울지도 말렴.
두냐르자드, 이제 무서워하지 말고 울지도 말렴.
누구세요? 어떻게 제 이름을 아세요?
뭐라고 설명해야 할까? 이해 안 될 수도 있겠지만 난 너에 대한 모든 일을 알고 있어. 정말요? 물론이지. 네가 천둥번개를 무서워하는 것도, 아침에 약 먹기 싫어하는 것도, 엄마 치마에 있는 꽃잎을 세는 걸 좋아하는 것도 말이야. 와, 정말 다 아시네요. 두냐르자드, 무슨 소원을 빌고 싶니? 소원이요? 그런 건 없어요. 왜냐하면 전 아무데도 갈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거든요. 넌 아직 어린아이잖니? 어린아이는 다 소원이 있던데. 네 소원을 말해보렴. 내가 들어줄 수도 있잖아. 그럼 제 병을 고칠 수 있나요? 미안하지만 지금 나의 힘으로는 불가능해. 그럼 제 친구가 되어줄 수 있나요?
그리고 그 목소리가 이렇게 말했어. 좋아, 내가 네 친구가 되어줄게. 병이 악화되고 몸이 많이 아팠지만 그 목소리가 자주 나타나서 날 격려해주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많이 들려줬어. 알고 보니 창밖에는 번화한 수메르성이 있고 수메르성 밖에는 무성한 우림이고 우림 밖에는 방사벽이랑 사막, 그리고 티바트가 있더라. 마침내 병세가 잦아들었지만 그 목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어. 이 이야기를 어머니에게 했더니 어머니는 내가 꿈을 꾼 거라고 하셨지. 하지만 그 소리는 내 환상 속의 소리가 아니었어. 그 전에 한 번도 티바트에 대해 들은 적이 없거든. 맞아, 틀림없어. 만약 그 목소리가 아니었다면 난 이 세상이 궁금하지 않았을 거고 글자를 배우지도 않았을 거야. 책은 더더욱 읽지 않았을 거고. 그 목소리가 지혜를 접하게 해줬으니 분명 풀의 신이 틀림없어. 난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께 은혜를 갚기 위해 이렇게 뛰쳐나온 거야. 화신 탄신일을 준비할 거거든.
화신탄신일? 그게 뭔데?
화신 탄신일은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의 탄신일이야. 현자들이 그분을 발견한 날이기도 해. 실은 아주 오래된 명절이지. 처음에는 위대한 루카데바타님의 탄신일을 축하하기 위해 시작됐고 돌아가신 후에도 계속 이어졌어. 날짜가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의 생일로 바뀌었을 뿐이야. 작은 풀의 신이 수메르에 막 도착했을 때 수메르 사람들이 다들 엄청 기뻐했다고 들었어. 그래서 이 명절이 아주 성대하게 치러졌대.
하지만 아카데미아의 영향 때문에 사람들은 천천히 이날을 잊어가기 시작했지. 수메르에는 루카데바타님과 관련된 날이 많은데 아카데미아가 준비를 맡곤 해. 반면 화신탄신일에는 돈은 물론이고 아무런 성의도 보이지 않아. 그 사람들은 작은 풀의 신의 탄생이 루카데바타님이 진짜 돌아가셨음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는 거겠지. 그래서 이날을 축하할 마음이 없는 거야.
으, 정말 너무해.
맞아, 너무해. 루카데바타님이 이 나라를 세우셨지만 작은 풀의 신도 몇백 년 동안 묵묵히 수메르를 지켜오셨잖아.
<clears throat> 다른 사람도 있는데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바자르의 일부 주민들은 아직도 화신탄신 축제를 개최하고 있어. 옛날에는 그쪽에 아는 사람이 없어서 별다른 방법이 없었거든. 그런데 최근에 바자르에 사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게 됐어. 그 애도 마침 작은 풀의 신의 신도야. 그래서 이번 축제를 잘 준비했으면 하는 마음에 내가 저축한 돈을 모두 그녀에게 줬어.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것뿐이거든.
잠깐만요, 아가씨. 설마 그 친구가 집에 꽃을 선물하러 온 닐루는 아니겠죠?
어, 맞아.
며칠 전에 닐루가 품속에 무언가를 숨기고 허겁지겁 저택을 떠나는 걸 봤습니다. 설마 아가씨가 뭘 준 건 아니시죠?
내가 준 거 맞아. 초반에 준비한 돈이 부족해서 닐루에게 내 치마 하나를 더 팔라고 했거든. 실은 오늘도 닐루랑 같이 바자르에 가기로 했어. 데히야, 너도 같이 가줄 수 있을까?
알겠습니다. 바자르는 이곳에서 거리가 좀 되니 제가 업고 가겠습니다.
아니야, 그럼 네가 너무 힘들잖아.
제 말대로 하세요. 아가씨가 걸어가면 언제 도착할지 모른다고요. 나중에 제가 어르신을 볼 면목이 없을 거예요.
응, 물론이지. 닐루도 작은 풀의 신을 숭배하는 사람이 많아졌다는 걸 알면 분명 기뻐할 거야. 닐루, 내가 좀 늦었지. 미안해.
<laughs> 두냐르자드, 너무 안 오길래 집에 갇힌 줄 알았어. 진짜로 도망쳐 나왔구나. 어? 데히야도 있네? 설마 데히야한테 잡힌 거야?
비슷한 상황이지만 걱정 마. 데히야도 이제 우리 편이야.
<clears throat> 완전히 그런 건 아닙니다.
그나저나 이 두 사람은 누구야?
아, 여행자와 페이몬이라고 새로 사귄 친구야. 이제 막 수메르 성에 온 여행객인데 작은 풀의 신에 대한 정보를 찾고 있어.
그러니까 너희도 작은 풀의 신의 숭배자라는 거지? 정말 잘됐다. 그럼 이번에 우리가 준비한 화신탄신 축제를 절대 놓치면 안 돼. 맞다, 두냐르자드, 이것 좀 봐. 바자르를 꾸미기 시작했어. 네 덕분에 이렇게 성대하게 준비할 수 있었어.
아니야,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것뿐인걸. 그건 그렇고 돈은 안 부족해?
<laughs> 그럭저럭. 걱정하지 마. 그보다 극장의 무대를 다 고쳤어. 가자, 보여줄게. 우와, 무대 엄청 멋있다.
나쁘지 않네. 저번에 왔을 때는 계단에 구멍이 나 있었는데.
계단이 문제가 아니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무대 천장에 있는 나무 구멍에 나무 껍질이 벗겨져서 주바이르 씨가 엄청 걱정했다고. 아카데미아에 몇 번이나 보고했는데 아무도 처리하러 오지 않았어. 그래서 사고 날까봐 어쩔 수 없이 몇 주 동안 극장 공연을 멈춘 거야.
극장의 요구여서 그런 거겠지.
아카데미아 사람들은 우리같이 춤추고 노래 부르는 사람을 깔보거든. 그 사람들은 극장이 문을 닫길 바랬던 거야. 계속 지속됐으면 극장 사람들은 입에 풀칠도 못하고 화신탄신 축제도 물 건너갈 뻔했어. 다행히도 두냐르자드가 제때 나타나서 우리를 도와줬지. 덕분에 나무구멍도 보수하고 무대를 리모델링할 수 있었어. 화신탄신일이 되면 지금보다 더 멋진 무대를 볼 수 있을 테니까 기대해.
응, 네가 무대 위에 서 있는 모습이 너무 기대돼. 화신탄신 축제를 위해 그렇게 오래 연습했는데 드디어 꿈을 이룰 수 있게 됐네.
우리의 꿈이지. 때가 되면 네 몫까지 열심히 할게. 닐루는 무슨 공연을 하는데?
화신의 춤을 추려고 하는데 그건 화신탄신 축제의 가장 중요한 행사야.
두냐르자드, 두 사람한테 이 축제의 기원에 대해 알려줬어?
루카데바타님과 작은 풀의 신에 대해서만 이야기해줬어.
좋아. 그럼 내가 이 축제가 제일 처음 시작됐을 때 이야기를 해줄게. 이날이 화신 탄신일이라 불리는 이유는 화신이 탄신을 축하한다는 의미가 있었기 때문이야. 아주 오래전에 루카데 바타님이 생일을 보낼 때 친구들이 연회를 준비해 축하해드렸어. 연회에서 몇몇 신들이 술에 취했고 그중 한 분이 흥에 겨워 악기를 연주했지. 그러자 루카데바타님은 노래를 부르고 화신님은 춤을 추기 시작했어.
화신님이 춤을 추다 풀을 밟았는데 그 자리에 엄청 아름다운 파디사라가 자라난 거야. 자홍빛 꽃잎이 찬란한 무대를 장식했고 신들은 모두 아, 시간이 영원히 이 순간에 멈췄으면 좋겠군 이라고 말했어. 응, 맞아. 신들을 생각하면 마신전쟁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지만 수메르의 신들에게 즐거운 시절도 있었어. 이제 그 신들은 존재하지 않지만 춤을 추고 축하하는 전통은 이어져 내려왔어. 내가 입은 이 옷도 화신님의 자태를 모방하기 위해 설계된 거래. 비록 보잘것없는 인간이지만 생일의 주인공께서 사랑받고 있음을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할 거야.
닐루라면 우리의 축복을 작은 풀의 신께 전달할 수 있을 거야. 그러고 보니 무대 주변에 파디사라를 준비했구나.
<laughs> 파디사라는 화신님의 상징이잖아. 다만 화신님이 돌아가시면서 진정한 파디사라가 같이 멸종돼서 아쉬워.
맞아. 루카데바타님이 화신님을 기념하기 위해 만드신 파디사라도 결국 화려한 자홍빛을 재현하지 못했어.
화신님이 춤을 추는 모습은 상상만 해도 정말 부러워. 내 무대도 그렇게 된다면. 아니, 구석에라도 좋으니 진짜 파디사라가 두 송이만 있어도 더 소원이 없겠어. 맞다. 여행자 페이몬은 어때? 화신탄신 축제에 관심 있으면 같이 참여하지 않을래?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 생일에는 그분의 숭배자들이 다 이곳에 모이거든. 그분에 대해 더 많은 걸 알고 싶다면 좋은 기회가 될 거야.
응, 두냐르자드 말이 맞는 것 같아. 응, 축제를 좋아하는 게 어때서? 게다가 이건 생일 파티잖아. 사람이 많을수록 작은 쿠사나리 화신도 좋아할 거야.
<laughs> 그럼 두 사람 다 화신 탄신 축제에 참석하는 걸로 약속한 거야.
두냐르자드, 이번에 고른 무대 장식을 보여줄게. 여행자 페이몬은 관심 없으면 주변을 둘러보고 와도 돼. 바자르 주민들은 모두 작은 쿠사나리 화신을 좋아하고 화신탄신 축제를 엄청 기대하고 있어. 그럼 주변을 둘러보고 오자.
와, 머리가 금색이야. 게다가 옷도 우리랑 다르네. 외국에서 왔어요? 그거 알아요? 이제 곧 화신탄신 축제가 열려요. 축제 때는 재미있는 놀이도 엄청 많고 꽃책이사 파르스가 사탕도 나눠줘요.
무대를 이렇게 고치다니 정말 훌륭하네. 이번 화신 탄신 축제는 꽤 잘 될 것 같아. 바자르라는 곳은 잘 모르지만 이곳 사람들은 노래와 춤을 좋아한다고 들었어. 아휴, 아카데미아가 특히 그걸 싫어하지. 아, 이곳에서 파는 연지도 괜찮던데. 향이 다른 데서 파는 것보다 오래가고 피부에도 자극이 없어. <clears throat> 아, 그렇게 다른 사람이 말하는 걸 들었을 뿐이야.
올해 화신탄신 축제가 잘 진행되면 바자르 사람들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 사람들도 물건을 사러 올 거야. 화신탄신 이래 어떤 축제 간식들은 여기서만 살 수 있어. 수메르 성에도 안 팔아. 게다가 노래, 춤, 악기라면 바자르 사람들이 자신 있거든. 아카데미아가 좋아하든 말든 이런 게 빠지면 축제가 아니지.
<laughs> 화신 탄신 축제에 춤추는 의식이라. 나도 젊었을 때 췄었지. 어렸을 때 할머니한테 화신님의 춤은 루카데바타님을 위해 추는 건데 우리는 왜 작은 풀의 신에게 춤을 보여주는 거냐고 물은 적이 있단다. 그때 할머니가 말씀하셨지. 루카데바타님만큼 작은 풀의 신도 훌륭한 신이셔서 화신님이 작은 풀의 신을 알게 되면 그분의 친구가 되어 축하해 줄 거라고 말이야. 요즘은 화신 탄신 축제도 예전 같지 않아. 이번에는 부잣집 아가씨가 돈을 많이 내서 이렇게 성황리에 진행할 수 있는 거라고 들었단다.
닐루, 옷이 정말 예쁘다. 처음 널 봤을 때랑 느낌이 전혀 달라졌어.
<laughs> 화신탄신 축제를 위해 장식품을 조금 추가했어. 이것 좀 봐.
네가 직접 한 거야? 진짜 대단하다.
극장 사람들의 무대 의상은 대부분 다 스스로 만들어. <laughs> 넌 모르겠구나. 주바이르 씨는 옷도 만들고 소품까지 만드셔. 그래, 이 왕관 한번 써볼래? 아까부터 계속 쳐다보던데.
그래도 돼?
물론이지. 전설에 의하면 화신님 머리에 엄청 예쁜 뿔이 있어서 왕관을 이렇게 만든 거래. 두냐르자드는 예쁘니까 이걸 쓰면 분명 화신님 같을 거야.
에? 저기 저 사람 캐서린 같은데?
그러고 보니 내 기억 속의 캐서린은 항상 모험가 길드 카운터에 서 있었어. 한 번도 쉬는 모습을 본 적이 없네. <laughs> 캐서린!
응? 아, 여행자와 페이몬이구나. 만나서 반가워.
우와, 이게 휴식을 즐기는 캐서린인가? 정말 달라 보여. 캐서린은 언제 어디서든 별과 심연을 향해 라고 하는 줄 알았어.
카운터에 서 있는데 그렇게 복잡한 기능은 필요 없거든. 그래도 항상 같은 말만 하고 같은 동작을 하면 똑같은 폰타인 영화를 계속 틀어놓는 것처럼 인생이 재미없어지지 않을까? 너희들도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이곳저곳 돌아다니는 거잖아.
우리가 각지의 풍습을 체험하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진짜 목적은 여행자의 가족에 대한 단서를 찾기 위해서야.
지금처럼만 하면 돼. 진정한 답은 종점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찾을 수도 있거든.
아, 비슷한 말을 어디선가 들은 것 같아. 아, 맞다! 캐서린은 여기에 무슨 일로 온 거야?
좋아한다기보다는 최근에 여기 분위기가 좋길래 둘러보러 온 거야. 축제가 사람들을 즐겁게 한다면 그것만으로 존재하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제 돌아갈 시간이 다 된 것 같네.
<laughs> 캐서린, 그럼 다음에는 모험가 길드에서 만나자. 어, 맞다! 네 덕분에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 이 도시 사람들이랑 더 가까워진 것 같아.
너희에겐 풀 원소의 축복이 깃들어 있어서 분명 도시 사람들과 잘 어울릴 수 있을 거야. 그럼 난 먼저 가볼게.
오늘 본 캐서린은 평소와 정말 다르네.
여행자 페이몬!
데이야, 무슨 일 있어?
아가씨께서 너희들이 풀의 신을 만날 방법을 찾는 걸 아시곤 뭔가 도와주고 싶어 하시잖아. 그건 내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잘됐다. <laughs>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 너희를 데리고 만나볼 사람이 있어. 아가씨는 피곤하신지 닐루한테 가서 쉬고 계셔. 아가씨를 집에 데려다 드리고 올 테니 취사청 앞에서 만나자.
응, 알겠어.
늦어서 미안. 아가씨는 기분이 안 좋아서 항구에 있다 온 거라고 어르신이랑 사모님을 설득하느라 오래 걸렸어.
고마워. 아가씨가 이렇게 기뻐하는 건 정말 오랜만이야. 두 사람이 없었다면 한참 전에 집으로 끌려갔겠지.
데히야, 처음에는 무서운 사람인 줄 알았는데 두냐르자드한테 그렇게 신경 쓰는지 몰랐어.
아이, 난 경호원이잖아. 게다가 지금은 아가씨가 내 고용주이기도 하고. 이건 직업적 소양이야.
히히, 부끄러워한다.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일을 할 날도 얼마 안 남았는데 잘 마무리하고 싶어. 잡담은 이쯤 하고 취사청으로 가자고. 너희에게 길을 안내할 수 있을지는 그곳에 있는 사람한테 달렸어. 어르신!
데히야 아니냐? 여긴 어쩐 일인가? 이런, 이건 또 무슨 조합이지?
아, 아는 사이셨군요.
응, 아까 모험가 길드 소개로 와서 작은 쿠사나리 화신에 대해 물어봤거든.
그렇군. 어르신, 루쿠샤 형님은 안 보이네요? 이 두 사람 대신 그 절도 사건에 대해 물어보려고 하는데 알려줘도 될까요?
루크샤는 아카데미아에 갔다. 대현자가 수메르성 방위를 강화하라는 지시를 내려서 각지에 있는 우리 사람들을 불러왔거든. 어쨌든 네가 말을 꺼냈으니 이 일은 내가 허락하마. 들려줘도 무방하네.
감사합니다, 어르신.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그래?
실은 얼마 전에 아카데미아에서 물건을 하나 잃어버렸는데 그게 풀의 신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어. 그분을 만나는데 도움이 될지도 몰라.
그건 너무 독단적인 발언이야. 내 생각에 그 일은 아카데미아와 연관이 있는 것 같네. 얼마 전에 아카데미아가 사막에 있는 아루마을에 가서 중요한 물건을 가지고 오는데 정보가 유출됐는지 오는 도중에 약탈을 당했네. 대현자가 이 일을 중요시해서 풍기관들뿐만 아니라 우리도 단서를 조사하고 있지. 지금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건 물건이 오르모스 항구에 있다는 거야.
오르모스 항구 들어본 적 있어? 수메르 성에서 출발해서 강가를 따라 남쪽으로 가면 그 항구에 도착할 수 있어. 수메르에서 가장 큰 무역항이야. 아무리 아카데미아라도 그렇게 먼 곳까지 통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거긴 비교적 자유로운 분위기야. 그래서 이런저런 사람들이 다 섞여 있지.
잃어버린 물건은 허공과 지식이랑 연관이 있네. 게다가 신과도 관련이 있는데 내 입장에선 더 이상 말해주기 곤란하구만.
관심 있으면 오르모스 항구에 가서 직접 알아보게. 한 가지 방법을 알려주자면 아카데미 학생이라고 하면 조금 더 편할 거야.
어르신, 학생들은 다 수메르 성에 있는데 오르모스 항구에는 뭐하러 가는 겁니까?
<laughs> 관심 있으면 직접 가서 알아보게.
관심 없습니다. 요즘 호마야니 가문 일만 해도 머리가 아프거든요. 참, 오르모스 항구에 가게 되면 조심하도록 해. 그곳에 있는 일부 도금 여단은 수메르 성만큼 규칙을 잘 지키지 않으니까. 심지어 저광을 위해 수메르를 되찾자! 라고 외치고 다니는 극단적인 여단도 있는데 요즘 세력이 급속도로 강해져서 어르신도 골치 아파하시거든.
사막의 적왕이 죽은 지 이미 수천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부활이니 뭐니 이상한 소문이나 퍼뜨리고 다닌다니 정말 어이가 없지.
모두가 어르신 같지는 않지 않습니까? 어떤 사막 주민들은 오래전에 황야를 떠났어도 아직까지 자신의 신을 원하니까요. 여행자, 내가 줄 수 있는 정보는 대충 이 정도야.
두 사람 다 정말 고마워. 수메르 성에서 찾을 수 있는 정보는 이게 끝인 것 같아. 이제 오로모스 항구에 가보자.
아가씨는 화신탄신일에 두 사람과 만나길 기대하고 있어. 그날 꼭 와. 좋아, 그럼 화신탄신일 때 보자고.